안녕하세요. 마차역학원입니다. 아, 오늘 상담한 내용은요. 어, 아드님께서 그 어머니가 너무 싫대요. 그래서 어, 왜 싫으시냐고 물어보니까 잔소리가 너무 많고 나를 힘들게 한다. 그래서 나는 어머니가 너무 밉고 싫다. 아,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머니 사주 형국도 살펴보게 되었는데 두 분 사주 중에서 모자지간의 사주 형국에서 어느 분이 더 문제를 갖고 있는지 한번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드님께서 상담을 요청했으니 아드님 사주부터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정화의 축토 정축년, 기토의 유금, 기유월, 계수의 미토, 계미일, 정화의 사화, 정사시에 태어나신 아드님의 사주팔자인데요. 자, 이분이 작은 물 계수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내 편인 어, 유금 어머니가 바로 옆에 있네요. 어, 그리고 주변을 보니 정화, 사화, 정화해서 불기운도 강하고요. 기토, 축토, 미토해서 흙의 기운도 강합니다. 자, 이분 사주 형국을 자세히 보면요. 이 정화라는 이 작은 불은 바로 천간에 기토를 생조를 하게 되지요. 그리고 어, 남은 기운으로 또 축토를 어느 정도 생조를 하다 보니 이 정화라는 불기운은 완전히 소멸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리고 어, 기토는 어, 유금을 생조를 하게 되지요. 그리고 유금은 바로 계수를 생조를 하게 됩니다. 자, 이 계수는 바로 옆에 있는 정화라는 불기운들을 끕니다. 어, 그리고 어, 이 미토가 열토잖아요. 이 열토는 토생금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 이 뜨거운 흙이다 보니까 계수의 어, 물을 쪽쪽 흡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계수는 힘이 너무 없어요. 그리고 사화는 내 편은 위에 정화라는 기운은 꺼졌어요. 그리고 또 멀리 어, 영간의 정화 내 편이 있지만 그 불 역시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 불이 소멸된 그러한 상황이다 보니 이 사화가 힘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화 안에 힘을 쓸 수 있는 기운은 무토가 됩니다. 왜? 주변에 흙들이 있기 때문에 무토가 힘을 씁니다. 어, 그래서 이 사주는 불보다는 흙기운이 조금 더 강해요. 그러다 보니 이 어, 계수는 관이 강하다 보니 관이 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직장이 안정된 직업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알바를 지금 하고 계시는데 거의 어머니와 함께 살면서 어머니에게 의존하는 그런 형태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머니의 사주 형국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갑목의 진토 갑진년, 신금의 미토 신미월, 임수의 신금 임신일, 정화의 미토 정미시에 태어나신 어머니의 사주인데요. 자, 이 어머니의 사주 형국을 보면은 어, 바로 어, 영간에 갑목이 자식이 있어요. 그죠? 자식이 있는데 어, 바로 미토 진토가 관입니다. 남편이죠. 그죠? 남편이고요. 이 그 미토와 진토가 흙이 똘똘 뭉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흙이 토생금이 안 돼요. 어, 이 신금은 그러다 보니 옆에 금생수를 하려고 보니 임수가 큰 물이에요. 더군다나 금생수를 받았고 또 임수가 투관이 되어 큰 물이다 보니 이 신금은 임수를 생하다가는 본인이 빠져 죽을 위기에 처하니까 바로 옆에 있는 각목 큰 나무를, 이 신금이 면도칼이잖아요. 그래서 큰 나무를 갖다가 찝쩍거립니다. 면도칼로 싹싹 끌고 가면서 찝쩍찝쩍 거리게 되는 거지요. 그리고 어, 이 사주에서 보면은 각목이 자식이라 그랬잖아요. 또 멀리 떨어져 있고, 그런데 이 자식이 진토라는 어, 이 물을 품은 흙에 뿌리를 딱 박고 있어요. 자, 미토 진토가 한 흙이 되어 땅덩어리로 되어 있는데, 자, 이 흙들은 바로 이 금생수를 받은 이 물기운을 쪽쪽 흡수를 합니다. 물을 빨아먹어요. 그러면 이 그 뿌리를 내린 나무는 이 그 이 흙 속에서 물을 흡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존을 하게 되는 거죠. 누구에게? 엄마에게. 남편도 지금 현재 무직이거든요. 어, 그 아들은 알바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엄마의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자, 어머니의 입장도 어, 사주가 그렇게 강하지는 않잖아요. 옆에 흙들이 있고, 물론 금생수를 받았지만은 바로 또 시지의 미토, 어, 활생토를 받은 또 흙기운이 있어요. 그래서 어, 관이 이분도 조금 더 강하기 때문에 사주가 아, 약사주 정도로 되어 보입니다. 그래서 사주가 그렇게 강하지는 않지만은 자식과 남편, 가족을 위해서 식당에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 얼마나 스트레스가 쌓이겠어요. 아들 보니 한심하고 남편 보니 한심하고 그러다 보니 스트레스에 취약하다 보니 잔소리가 심할 수밖에 없는 거고 아들을 괴롭힐 수밖에 없는 거고 아들은 또 약 그 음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스트레스에 취약하고 나가서 일을 하자니 힘이 없고 직장도 잘 구해지지 않고 그러다 보니 아들은 엄마의 잔소리가 듣기 싫은 것이고 엄마도 또한 아들이나 남편이 보기 싫을 것이고 그러한 가족관계가 된 사주팔자를 오늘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차역학원이었습니다.